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빛도 향기도 머지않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멀고 먼 훗날 지금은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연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여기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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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전 세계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뭐, 예, สวัสดีครับ, مرحبا, 你好, こんにちは, hi, hello. 아, 네, 어휴, 막, 네. 제가 지금 부른 노래는 얼마 전에 네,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아, 제가 어, 드럼을 치면서 불렀던 노래인데, 제가 그때 이 절 파트만 불러서 일 절 파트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 절 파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괜, 괜찮았나요? 괜찮았나요? 괜찮았어요? <laughs> 아, 좋네요. 아, 네, 어, 댓글에 보이스 예술이다. <laughs> 음색 미쳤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옷 갈아입었습니다. 약간 슬기로운 드럼 칠 때 약간 느낌으로 약간 바꿔봤는데 <laughs> 어떤지 모르겠네요. 자, 아, 저의 오프닝 곡이 좋은 노래 선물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어, 방금 댓글에 오빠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올라와 있었는데, 전 지금 네, 그 뮤지컬 베르테르라는 공연 어, 준비에 막바지를 기하고 있고요. 팔월 이십팔일부터 네, 개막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 해외에 계신 분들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제가 아, 어떻게 나중에 좋은 기회로 영상으로나마 노래를 조금 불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네. 자, 네. 그리고 저는 또 멍뭉이라는 영화를 촬영하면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바쁜 와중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물론 실제로 이렇게 어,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함께 하고 있으니까 너무 기쁘고 저도 힐링이 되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것들 백 퍼센트 아님, 제가 백이십 퍼센트 다 보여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 틱톡 스테이지 계속해서 시청해 주세요. 자, 이제 연석이가 궁금해 큐 앤 에이 할 시간인데요. 아, 연석이가 궁금해. 네, 떴네요. 어, 저도 한번 뒤에 계신 그 분들 중에서 어, 한 분에게 질문을 받아서 어, 제가 한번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돌아보고 한 명을 픽을, 네, 할게요. 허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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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 네, 하트를 보내시고 계시고, 네, 아, 저쪽에 유연석이라고 적, 적어주신 분, 화이팅 적어주신 분, 네.
아,
어, 연기 짱이에요. 네.
Hi, 아, hi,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Uh, please introduce yourself.
아, 네, 안녕하세요. 다니엘라라고 하고요.
<laughs>
제가 콜롬비아에서 왔어요. 저 오빠 큰 팬이에요.
어, 어, 제가 괜히 어설픈 영어를 <laughs> 썼네요. 한국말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다니엘라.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다니엘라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한국어를
한국 굉장히 잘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니요, 조금 할 줄 알아요.
어, 아, 너무 잘해요.
작년부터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아, 작년부터 한 일 년 정도 살았나 보네요.
네.
와, 굉장히 잘하시네요, 한국어. 예. 자, 다니엘라는 저한테 뭐 궁금한 게 있을까요?
네. 아, 저는 한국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음.
라면을 더 맛있게 먹는 오빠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아하, 라면을 <laughs> 맛있게 먹는 방법. 그쵸. 어, 근데 저만의 특별한 방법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우선은 라면에 사실 가장 베이직한 게, 어, 파송송 계란탁이잖아요. 네. 근데 계란을 어, 넣는 타이밍을 조금 바꿔서 해보면 조금 맛있더라고요. 물론, 어, 다양한 재료들을 섞어서 먹으면 맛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스프를 먼저 넣은 다음에 어, 어, 아, 물이 끓으면 스프를 먼저 넣고, 아니다. 어, 물이 끓기 전에 스프를 먼저 넣어요. 그러면 물이 조금 더 빨리 끓어요. 그리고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어, 면이 다 익으면 그 면을 먼저 건져내요. 그리고 그릇에 담아놓고 국물에만 한 바퀴 이렇게 국물을 휘젓다가 그 풀어놓은 계란을 이렇게 풀어요. 그러면 마치 계란국에 있는 계란처럼 이렇게 보들보들한 계란이 되거든요. 그거를 그 국물을 이제 라면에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저는 이제 면이 있을 때 그 계란을 풀어서 면에 붙어 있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뭐 굉장히 많은 재료가 들어가고 뭐 방법이 어, 복잡하진 않지만 순서만 조금 다르게 하면 저 나름대로 굉장히 맛있는, 네, 라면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다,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laughs> 해서 드셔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다니엘라 씨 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계속, 어, 틱톡 스테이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자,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소원 키워드를 확인해 볼 시간인데요. 어, 자, 그럼 소원 키워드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 미스터 션샤인. 어, 눈웃음. 눈웃음, 눈웃음을 보여달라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있고, 또 저기 트로트가 있는데, 아, 요즘 이제 한국에 또 트로트가 유행이고 하니까 또 트로트가 있네요. 네. 아, 네. 주로 이제 제 드라마와 관련된 에, 키워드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소원 키워드는 잘 확인을 했고, 제 미션을 확인해 볼 차례인데 제 미션을 소개해 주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해 주실 분 누굴까요? 나와주세요. 와, 아, 아시아 프린스 이광수 씨가 제 미션을 공개해 주시러 나왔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제 코너에서 좀 이렇게 신비롭게 등장하고 싶었는데, 예, 이렇게 미션맨으로 나오게 돼서 어, 참 정작 제 코너에서는 굉장히 지금 김새게 생겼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은 들어가시고요.
아니, 아니요, 죄송, 아니, 죄송합니다.
나중에 본인 미션.
네, 아니, 아니요, 예, 예, 또 제가 또, 예, 맡은 역할이기 때문에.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와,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네.
네, 어, 물론 어, 조금 먼저 와, 나왔지만 많은 팬분들이 반가워하시고 계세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광수 씨는 제가 런닝맨 봤을 때 그 배신의 아이콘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래서 그 미션 <laughs> 공개하시는 게 굉장히 제가 걱정이 됩니다. 믿어도 되겠습니까?
이번에 정말 쉽습니다.
아, 그래요?
예.
믿어도 돼요?
또 형 같은 운동신경이 있는 스타일은 무조건 바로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네. 아, 확실합니까?
예.
알겠습니다. 믿고 한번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댓글에 둘 케미가 좋다고.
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케미가 좋다고.
예. 그냥 듣기 좋, 아, 둘이 닮았다고.
아, 네. <laughs> 둘이 닮았대요? 왜 네가 기분 나빠하는 거야?
아니, 아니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아, 그래.
좋습니다.
아, 그래.
예.
주로 한국 사람들 많이 닮아 있어요. 네, 여러분.
그쵸. 예.
<laughs> 자, 아, 찐 형제 같다는데 저 친형 따로 있고요.
어쨌든 많은, 예, 댓글 감사합니다. 네네.
네, 여러분.
예, 저도 친동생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자이긴 하지만. 예.
네.
나중에 함께 작품해 주세요라는 댓글인데, 예.
아, 그러니까요. 우리 같이 작품을 못 해봤네요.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도 같이 하고 싶은데 너무 아유, 저랑 자꾸 거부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저희 회사 대표님 그분이랑 같이 이제 뭐 못 하겠다고.
예, 예. 아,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예, 무슨 말씀이세요? 강철비 투 얼마 전에 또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직 절찬리에 상영 중이니까요.
그럼요. 예.
네.
지금 극장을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공개해 주세요, 미션.
예! 예.
네.
유연석 씨의 미션은 워터퐁입니다. 워터퐁.
뭐? 워터퐁이 뭔가요?
예.
어, 이게 뭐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네. 어, 깜짝이야.
어.
예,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 네.
어, 워터퐁은 탁구공을 테이블에 튕겨서 물컵에 골인시키는 미션이고요. 제한 시간 삼십 초 안에 다섯 개의 컵에 탁구공을 다 넣으면 미션 성공입니다.
아하. 아, 제가 그 해외에서 이렇게 펍에서 이렇게 그 게임으로 하는 거는 많이 봤었는데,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맥주 잔에. 네네네네.
아, 그러면 제가 이걸 삼십 초 안에 다섯 개를, 공을 다섯 개를 넣으면 되는 거죠?
다섯 개를 성공을 시키면, 네네네.
와, 근데 삼십 초면 시간이 너무 짧은데요?
예, 근데 뭐 사실 운동신경이 필요하다고 써있는데,
네. 아, 이게 운동신경이랑 약간 가, 운 아닌가요, 이 정도면?
예, 맞습니다. 사실 재수 없으면 안 들어가고 운 좋으면 들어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제가 꼭 미션을 성공해서 여러분들 소원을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기를 바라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네.
어떻게, 예, 연습 한번 해보실래요?
아, 가능한가요?
예. 네네.
그럼 딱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오!
성공하겠는데요? 아, 아,
아, 예, 확률이.
쉽지 않네요.
예, 예. 이거 실패하면 소원을 못 들어드리고 그냥 들어가실 수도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삼분의
예.
한번 잘 해보도록 해, 하겠습니다.
네네.
여러분들이 좀 응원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 연석이 형 응원 많이 올려주시고요.
네.
어, 준비되셨나요?
네. 화이팅!
예. 그러면 일단 팬분들의 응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어, 어, 진짜 신기하네요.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요.
어, 우와.
예.
자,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광수 오빠 너무 좋다.
자, 갑자기 왜, 광, 자, 제 미션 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자, 할게요. 자,
예. 그러면 연석 씨 도전을 외쳐주시고, 예.
알겠습니다. 아,
도전하면 이제 시간이 삼십 초부터 이제 거꾸로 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도전! 어.
예. 오, 하나 성공했어요. 시간 아직 충분합니다. 두 개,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오, 세 개 들어갔습니다. 두 개만 더 넣으면 성공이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이거 들어갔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뭐 이거 지금 애매해요?
아, 들어왔어요! 아, 들어왔어요!
애매해요?
들어왔어요! 그거 있죠?
예.
버저비, 버저비터.
지금, 잠깐만. 지금 뭐, 아니, 잠깐만.
땡 하고 공, 공이, 공이 여기 있었어요.
지금 팔을 꺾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저, 자, 자, 보세요.
예.
땡 하면서 공이 공중에 있었어요.
어, 이거 성공이라고 봐야 되나요?
공중에 있었어요.
예.
이 비디오 판독 됩니까? 안 된다고요?
사실 이게 조금 애매한데, 예.
그럼 성, 성공인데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네네.
아니, 저기, 저기, 선생님, 도와,
지금 여러분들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손으로 굉장히 꽉 잡고 있어요.
아, 지금, 아, 지금 미션을 성공해야 되잖아요.
지금 팬분들이 채팅창에 지금 살짝
Complete! Mission complete!
댄스를 살짝 보여주시면 성공으로 인정을 해드리겠다고, 예, 채팅창이 짧게요, 짧게.
알겠습니다.
예, 저희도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긴 건 원하지 않습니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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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댄스를 해야 되나?
짧게. 노래 지금 틀 시간도 없어요. 짧게.
뭐, 아, 뭐, 갑자기?
죄송합니다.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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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아, 무슨, 아, 뭐 해야 돼?
지금 다들 기다리고 계세요.
뭐, 짱구라도 쳐야 되나, 이게? 뭐, 아, 됐어요?
예, 됐습니다.
아, 성공인가요?
예, 그럼 이제 성공으로 유연석 씨 미션 성공했습니다. 아,
아, 광수 씨, 아, 제가 괜히 믿었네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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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이거.
아, 정말 애매했기 때문에 사실 성공이라고 해도 무관하고 실패라고 해도 무관한데, 예, 댄스로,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어쨌든 성공이 됐, 됐지 않습니까?
예, 축하 댓글이 지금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게 또 진짜 스릴, 스릴감 있게 성공하려고.
네네. 그죠, 그죠, 그죠. 예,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네, 성공을 했고요.
예.
그러면 팬분들의 소원 카드를 공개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네. 이제 소원 룰렛 보여주세요.
스톱!
트로트 애창곡을 불러주세요.
아, 트로트 애창곡.
예.
아, 아까 그 키워드가 트로트가 있었는데, 아,
사실 연석이 형이 노래를 잘하는 건 알았지만 트로트는 또 약간 또 그 꺾기라든지 좀 다른 느낌이 필요한데요.
그쵸.
예.
트로트를 맨정신에 불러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뭐 이렇게 아, 네네.
이 노래방에서 항상 이렇게 저희 이게 회식 끝나고, 예, 예전에 그렇게 가서, 아, 그때는 제가 진짜 그 꺾기 신공을 제대로 보여드렸었는데,
예전에 예, 예. 그죠, 그죠. 네네네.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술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예, 맨정신에 한번.
아, 그죠, 안 되죠.
예.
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애창곡으로 해도 되는 거죠?
네. 이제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그 태진아 선생님의 동반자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동반자. 아, 동반자 너무너무, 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이죠.
네, 네. 맞아요.
예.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다 우리들의 동반자고, 우리, 우리 동반자.
예. 그죠, 그죠.
네. 어, 엠알이 준비가 되나요? 바로?
엠알이 준비가 됩니다.
정말요?
예, 엠알이 준비가 됩니다.
맞?
엠알이 준비가 되죠? 예, 준비가 된답니다.
와, 괜찮네요. 틱톡 스테이지.
예, 해외 팬분들도 아마 이 노래를 듣고 나서 트로트의 매력에 빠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예.
그럼 제가 한번 그 K-트로트의 세계적인 붐을 위해서 제가 한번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럼 마이크를 제가 주고요.
네.
아, 이제 물 한 모금 마셔도 되나요?
아, 예. 까탈스러우시네요.
네? 네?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광수 씨?
아닙니다, 아닙니다.
도와주셔야죠, 선생님.
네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그러면은 아, 네, 노래 주세요, 반주. 안녕하십니까, 유연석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저의 동반자입니다. 당신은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이거 쳐주세요.
아, 아, 정말 대단하네요.
아, 괜찮아요.
예. 예. 사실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제가 뒤에서 춤을 췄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뭐 학, 학, 학 한 마리가 이렇게 <laughs> 날아가더라고요.
예. 예, 얼핏 화면을 보니까 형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고 있더라고요. 예.
아니요, 지나가는 거 보였어요. 아, 보였습니다.
아, 예. 내가 동반할게요.
아,
제이의 유산슬이다 앨범 내줘요.
아 그러네요. 유, 유 씨니까 그럴 수 있네요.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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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괜찮았나요, 여러분들? 괜찮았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미스터 트로트 시즌 투 한번 출연해보라고. 예.
아, 네. 그거는 조금 더 노래 연습을 하고 네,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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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잠시만요. 마이크 좀 내려놓을게요.
네. 예, 그러면 바로 다음 소원을 뽑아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미션판 돌려주세요. 스톱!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운동하는 모습.
예.
여기서 여기 뭐 기구도 없고
그죠. 또 사실 여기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사실 형이 뭐 많은 분들이 어깨 깡패다. 뭐,
아, 아니에요. 지금 요즘 광수 씨 뭐 운동하시는 거에 비하면 제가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칠봉이 할 때 야구 선수 할 때 제가 운동을 좀 열심히 했어서 그때 네, 만들어진 별명이긴 한데 여기서 뭘 어떻게 보여드리려고.
아유, 아니, 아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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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네네. 푸시업 정도, 뭐, 잇몸 일으키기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푸시업을
푸시업 플리즈! 지금 댓글에.
알겠습니다.
예.
푸시업. 그러면 해볼 텐데 또 저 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재미없잖아요.
아, 뭐 대결을.
같이 뭐 같이 해서
아, 이런 식으로 저를 이용해서 본인을 더 돋보이게 하겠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하고 뭐, 뭐 이렇게 뭐 이긴 사람 혹은 진 사람 벌칙이라도 있어야죠.
아, 그죠, 그죠.
예.
벌칙은 그러면
예.
어, 애교 삼 종 세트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예, 예.
<laughs> 애교 삼 종 세트. 네. 아, 그러면 제 순서인데 제가 이기면 광수 씨가 <laughs> 애교 삼 종 세트 하는 거죠?
그죠? 뭐,
그죠? 어찌됐건 미션 뭐, 네, 네, 네.
팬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원하지 않으시던, 예.
승부는 승부니까.
근데 사, 예.
원턴 원하지 않던.
예. 근데 사실 저도 뭐 푸시업은 뭐, 예, 자신 있습니다.
또 잘하시잖아요. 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카운팅을 누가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 <laughs> 갑자기 막 하면 돼요?
지금 한, 한, 예.
<laughs> 아, 갑자기 엎, 엎드리세요.
이게 사실 제 코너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을 받듯이 이렇게,
<laughs> 어떻게, 아, 좀 정면을 보고 하나요?
이렇게
어, 잠깐만. 자, 몇 초 동안? 삼십 초 동안? 알겠습니다.
어, 삼십 초면 사실, 예.
이게 누가, 누가 시작하냐? 같이? 준비, 시작! <laughs> 이렇게 길어. <laughs> 우와, 삼십 초 진짜 기네요. 우와.
아!
아! 자, 와, 삼십 초 왜 이렇게 길어요? 자, 자, 공개 광수 오십, 오십오 개.
오십오 개! 유연석 씨 사십삼 개!
아니, 잠깐 말도 안 돼요. 아니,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이거.
내가 지금 뭘 위해서 이렇게 지금 땀으로 다 젖었습니다.
자,
아니, 내가 준비한 거, 오늘 쓸 수 있는 힘을 제가 다 썼어요.
아니, 아니, 개수가, 아, 이거, 아니, 제가 이거 개수로 확인할 수가 없는데, 이 비디오 판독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귀에서 삐 소리 나.
아, 참.
잘 안 보여, 지금.
안 보인다. 와, 알겠습니다. 아, 어, 역시 요즘 운동 많이 하시더니, 와.
예. 예, 아, 사실 제가 낼 수 있는 힘 이상을 냈어요, 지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졌네요.
그죠, 그죠. 진 사람이 카메라에 대고 애교 벌칙.
에.
예.
아, 알겠습니다.
애교 삼 종 세트 보여주시죠.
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하, 카메라 줌 들어오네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애교.
애교입니다. 예.
둘, 셋.
음. 저기 표정 하나 나왔어요.
하나 더 남았습니다.
하나 나왔어요.
하나 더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애교가 어디 있었? 여기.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아, 옆에서 너무, 너무 꼴 보기가 싫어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거 저기요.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지금 생방송이에요.
아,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아, 생방송이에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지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깜짝 놀랐네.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어, 여기 팬분들이 하라고 해서 한 거잖아요.
아, 네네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 팬 여러분들과 함께한 어, 다양한 모습. 예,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우리 광수 씨가 도와주신 덕분에 정말 여러 가지 모습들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laughs> 재미있으셨나요?
예, 또 재밌으셨다고.
재미있으셨어요? 아, 네.
예.
어, 지금 댓글에 오늘 밤 잠 다 잤어요. 오빠 때문에 잠 못 자요.
예. 예.
아, 큰일 났네요. 숙면 취하셔야 되는데.
예.
아, 아.
예, 저도 못 잘 것 같습니다.
아직 주무시면 안 돼요.
예.
예, 본인 순서 남았잖아요.
아, 사실.
예, 본인 순서.
네, 네, 네.
근데 저기 땀 좀 닦고 <laughs> 다시 본인 순서 준비하셔야겠네요.
예. 전 잠깐 제 순서 올 때까지 잠깐 눈 좀 붙이겠습니다.
아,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팬분들과 함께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렇게 어, 이 온라인으로 팬미팅을 또 처음 해봤는데 아, 같이 함께 이렇게 옆에 계신 것처럼 기분이 좋고 또 저희들의 어, 제가 이제 작품에서만 보여드리는 모습 말고 이렇게 일상에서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팬분들도 좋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너무나 재미있고 네, 추억에 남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댓글에 둘이 티키타카가 너무 좋다고.
자,
예, 제 코너도 이렇게 예, 재밌어야 될 텐데.
고마워요. 아, 역시 광수 씨 너무 재밌게 또 예능의 신 아닙니까 거의.
예. 예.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아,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뭐 광수 씨 코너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laughs> 잠깐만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네. 지금보다는 조금 텐션이 많이 내려갈 것 같지만, 예, 많은 기대, 그래도 많은 댓글.
자, 맨앤미션 잠깐 <laughs> 쉬어가려고 하는데요.
예!
아쉬우시다고요? 여러분들 절대 아쉬워하지 마세요. 저희 다섯 남자가 다시 한 자리에 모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특별 게스트가 출연한다고 하니까요.
아, 특별 게스트.
예, 여러분 계속 틱톡 스테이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
순.